EBS 이천이십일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삼 강 삼 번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하고 같이 공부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될 이 부분, 노란색 동사, 파란색은 종속 접속사, 빨간색은 동사 역할 못하게 되어 있는 장치 to나 ing가 되겠습니다. A trait can be said, 하나의 형질은 일컬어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To be adaptive, 적응적이라고 말될 수 있습니다. If it is maintained, 만약에 그것이 유지된다면 in a population, 어떤 하나의 개체 안에서 by selection, 선택에 의해. 자, 선택에 의해서 어떤 하나의 개체 안에서 계속해서 유지되어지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런 형질은 적응적 형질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We can put the matter more precisely. 우리는 놓을 수 있습니다. 그 문제를 더 정확하게. 우리는 그 문제를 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네. By saying, 이야기함으로써 another trait is non-adaptive or abnormal. 또 다른 형질이 비적응적. 이 or이라는 단어는 또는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즉 다시 말해서 이런 정도 의미가 되겠습니다. 비적응적, 즉 다시 말해서 비정상적이다라고 이야기함으로써 보다 더 정확하게 그 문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If it reduces, 그것이 감소시킨다면 the fitness of individuals, 개체의 적응도, 저 fitness입니다. 적합성이죠. 개체의 적응도를 감소시킨다고 한다면 that consistently manifest it, 지속적으로 그것을 드러내는 개체의 적합성, 적응도 under environmental circumstances, 환경적인 상황 하에서 that are usual for the species, 그 종에게 통상적인, 일반적인, 자, 어떤 한 종에게 있어서 아주 일반적인 그런 환경적인 상황 하에서 지속적으로 그것을 드러내야 되는 어떤 그런 적합성이 줄어들게 되면, 사라지게 되면 그것은 어떤 비적응적인 형질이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deviant responses in abnormal environments, 비정상적인 그런 환경 속에 있는 일탈적인 반응들은 may not be non-adaptive, 비적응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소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비적응적 형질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의 경우에 통상적인, 가장 일반적인 통상적인 상황에서 그 개체의 적응도를 감소시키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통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abnormal, 아주 비정상적인, 아주 특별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죠. 특별한 상황 속에서 특별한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것은 그것은 non-adaptive가 아닐 수 있다. 자, 여기 내용도 보시면 not이 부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non-adaptive의 non도 부정이죠. 부정, 부정 두 개 합해 놓으면 결국 무슨 말인가요? adaptive한 거라는 거죠. 적응적인 형질의 하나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뒷내용을 보겠습니다. They may simply reflect. 그것들은 단순히 반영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Flexibility in a response. 어떤 하나의 반응 속에 있는 유연성을 반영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유연성을 좀 다른 말로 해볼까요? 융통성. 어떤 특정한 반응에서 융통성을 부리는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That is quite adaptive. 꽤나 적응적인 반응. 저 이거 분명히 어떤 그 비적응적인, 예, 부적응적인 어떤 그런 측면이 아니라 굉장히 적응적인 어떤 그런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In the environments, 환경 속에서 ordinarily encountered by the species, 종에 의해서 대체적으로 보통 마주하게 되는 그런 환경, 가장 일상적인 환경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자, 이 속에 단어 하나 빠진 거 기억하십니까? Being 빠져 있습니다. 따라서 being encountered 수동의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떤 종에 의해서 대체적으로 접하게 되는, 마주하게 되는 어떤 그런 환경 속에서 꽤나 적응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반응의 유연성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더라. 뭔가 어떤 특정하게 좀 다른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것은 아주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나타나는 어떤 융통성, 유연성 아니겠느냐? 따라서 이런 부분은 적응적인 형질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꽤 어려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이켜서 봐보시면 좋겠습니다. A trait can be switched.
하나의 형질은 전환될 수 있습니다. From an adaptive, 적응적인 것으로부터, 적응적인 상태가 되겠죠. To a non-adaptive status. 뒤에 status가 나와 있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adaptive도 status라는 단어를 더 써서 표현을 했더라면 정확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추론이 가능하죠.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략한 겁니다. 자, 적응적인 어떤 상태로부터 비적응적인 상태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By a simple change, 단순한 변화에 의해서 in the environment, 환경 속에서의 변화죠. 어떤 단순한 환경적인 변화에 의해서 적응적인 형질이 비적응적인 형질로 바뀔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he sickle cell trait of human beings. 여기서 sickle이라고 하는 것은 낫 모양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낫 아시죠? 낫. 이렇게 생겨있는 이 낫입니다. 또 초승달 모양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sickle cell trait, 우리 말로 번역되어 있는 것은 겸상적혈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겸상적혈구 하고 끝나지 않고 뒤에서 다시 수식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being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다는 거 이제 쉽게 아시죠? Being determined, 저 결정되어지는 by the heterozygous state of a single gene, 단일한 유전자의 이형 상태. heterozygous라는 단어는 어떤 변형된 형태, 상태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인간의 겸상적혈구는 is adaptive, 적응적이다. 적응적인 어떤 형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Under living conditions in Africa. 아프리카 안에서의 삶의 조건 하에서는, 아프리카 안에서 사는 동안, 거기 상황 하에서는 적응적인 어떤 그런 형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Where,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 그 아프리카 안에서는 it confers, confer이라는 단어는 수여하다, 부여하다 라는 단어이죠. Some degree of resistance, 저항의 어느 정도를 부여해 줍니다. 우리말로 하면 어느 정도의 저항력을 줍니다 라는 이야기죠. To falciparum malaria, 열대 말라리아에 어느 정도의 저항력을 주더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In Americans of African descent, 아프리카계의 미국인에게 있어서 it is non-adaptive, 그것은 비적응적입니다. 이제는 그 형질이 비적응적인 형질로 바뀌었습니다. 라는 거죠. For the simple reason, 단순한 이유 때문에. 뒤에 나와 있는 that절은 앞에 나와 있는 것과 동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Its bearers are no longer confronted malaria. 그것의 전달자, 전수자, 그걸 품고 있는, 그 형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no longer, 더 이상 말라리아에 의해서 직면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단순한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프리카 안에 있을 때는 말라리아에 계속해서 노출되어 있고 하다 보니 그 겸상적혈구가 적응적인 형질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겸상적혈구가 미국에 살고 있는 아프리카계의 미국인들에게 있어서는 그죠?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말라리아에 계속해서 노출이 안 되다 보니 계속 반복적으로 통상적인 환경으로 만들어져 버렸죠. 이런 상황에서 적응도가 감소하게 되면서 이게 바로 비적응적인 형질로 바뀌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체적인 내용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